그 다음에는 몸을 그릴 줄 알아야 하잖아요. 인체. 근데 이 인체라는 게 사실 계속 해야 돼요. 안 하면 까먹어요. 진짜 너무 야속한데 아무리 어느 특정 기간 동안 인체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해도 좀 지나잖아요. <laughs> 그러면은 또 까먹어요. 진짜 환장한다니까요. 그래서 인체는 사실 그냥 계속 하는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근데 이제 그거는 좀 나중에 얘기고, 처음 시작할 때 저는 어떻게 했냐면, 저는 사실 진짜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그림을 시작하고 3년쯤 됐을 때 그때 인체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왜 안 했냐면 하기 싫어서 안 했어요. 좀 어이없죠? 그냥 얼굴만 냅다 판 거예요. 그리고 사실 제가 이때까지만 해도 그림으로서 뭔가 일을 하거나 이걸 업으로 삼아야겠다는 생각을 안 했기 때문에 대충 얼굴만 잘 그리면 됐지 그냥 그렇게 만족하고 말았거든요. 근데 제가 이때 아 이거 더 이상 안 되겠다라고 생각했던 게 그림을 일로서 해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나도 인체에 대한 공부라는 걸 해봐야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그때 처음 시작했죠. 어떻게 보면 그동안 저는 그림을 그리면서 공부라고 생각하고 그림을 그린 적은 단 한 번도 없지만 유일하게 뭔가 공부다라고 할 수 있었던 게 인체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얼굴 예쁘게 그리고 뭐 색깔 예쁘게 쓰고 이런 것들은 그냥 진짜 계속 뭐 그림 찾아보고 사진 찾아보고 다른 분들 그림 어떻게 그렸나 구경하고 이러면서 좀 학습해온 건데, 이렇게 인위적으로 공부를 한 건 인체 공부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어떤 식으로 했냐면요, 똑같습니다. 얼굴 그릴 때랑 비율 외우기. 또 한 번 말씀드리지만 이게 정답이 아닙니다. 제가 했던 방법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진짜 좀 야매입니다. 지금부터는. 일단 비율 외우기를 제일 먼저 했어요. 왜냐면 저는 어떻게든 창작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강했기 때문에 자료에 의존하기보다는 뭐라도 머릿속에 들어와 있어야 내 손으로 결국 그려낼 수 있을 거라고 그때 생각을 해가지고 비율부터 외웠어요. 얼굴 그릴 때도 마찬가지였지만, 그래서 지금 뭐 인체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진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려보자면 대부분 아시는 것들이지만 전신의 비율은 8등신을 보통 기본으로 잡잖아요. 근데 이것도 기본은 8등신인데 내가 예쁘게 생각하는, 그러니까 예쁜 등신이 있을 거예요. 내가 예쁘다고 생각하는 비율은 몇 등신일까? 이걸 또 보는 거죠. 그러면 또 다른 분들의 그림을 찾으러 갑니다. 그러면 전신 그림들을 막 찾아보는데 내가 예쁘다고 생각하는 그런 그림 가져와서 이렇게 사람이 서 있을 거 아니에요. 너무 구리지만 이해해주세요. 이거를 얼굴을 이렇게 똑 떼가지고 붙여보는 거 뭔지 아시죠? 몇 등신인지 체크할 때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숫자를 막 세잖아요. 근데 제가 재보니까 제가 예쁘다고 생각한 비율은 거의 9등신 또는 9.5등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또 캐릭터의 성별이나 나이대에 따라 다르긴 한데요. 일단 저는 남캐를 좋아하다 보니까 남캐를 기준으로 했을 때 이 정도가 좀 예쁘더라고요. 아, 내가 예쁘다고 생각하는 비율은 요 정도구나. 이거 일단은 알아놔요. 그러고 이제 기본을 아는 거죠. 기본이라 함은 이건 되게 자료가 되게 많기 때문에 다른 데서 찾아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는데, 보통 이렇게
1, 2, 3, 4, 5, 6, 7, 8 이렇게 8등신.
으로 나뉘었을 때 여기를 이렇게 체크해서 그려보면 다른 곳에 굉장히 좋은 퀄리티의 자료로 설명이 잘 돼 있는 것들이 많으니까 찾아보시길 바라고요. 일단 외우기 쉽게 절반이 어디서 끊기는지를 먼저 확인을 했거든요. 외우려면 어쨌든 내 머릿속에 쉽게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절반이 되는 부분이 어딘지부터 봤어요. 근데 절반이 보통 그 소중이 부분이더라고요. 그래서 1, 2, 3, 4에서 네 번째 끊기는 곳이 라고 파악을 하고, 그 안에서 다시 1, 2 두 번째로 끊어지는 부분이 흉곽이 이렇게 갈라지는 곳이구나, 이런 걸 체크를 하고, 그 다음에 또 밑에서는 보니까 5, 6이랑 7, 8 사이에 끊기는 부분이 거의 무릎이구나, 이런 것들.
아, 몸에 거의 그곳이구나.
이게 글로 설명이 돼 있는 곳도 있고 아니면은 인체 관련 클래스 같은 거 구매해서 들어보시면 설명이 굉장히 잘 돼 있을 텐데, 저는 그런 걸 사실 구매할 돈이 그 당시에 없었기 때문에 그어봤어요. 다 해골 바가지 두고. 그리고 허벅지랑 종아리 비율이 거의 한 1대1 정도 되는구나. 1대1. 그 다음에 윗팔이랑 아래팔도 끊어보면 1대1 정도 되는구나. 이런 것들. 그리고 뭐 팔꿈치가 배꼽이랑 같은 높이에 있구나. 손을 완전히 몸에 붙이면 손바닥 끝이 거의 허벅지 중간까지는 오는구나. 이런 것들 해보신 적 있으세요, 여러분? 저는 아무도 알려줄 사람이 없으니까 이렇게라도 외워야겠는 거예요. 그래서 막 크로키 해라, 뭐 해부학을 해라, 도형화부터 해라 이런 거 막 되게 많은데, 진짜 중요한 건 도대체 무릎은 어디서 접히고 팔꿈치는 어디서 접히고 이런 걸 알아야 뭐 도형화를 하든가 말든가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것부터 비율 외우기부터 저는 했던 것 같습니다. 이게 올바른 방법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저는 제가 했던 걸 그대로 <laughs> 말씀드리는 것 뿐이니까. 아, 그리고 그 다음에 뭐 이제 나머지는 그림을 그리면서 생기는 의문점들이 있죠. 그럼 내가 얼굴은 그릴 줄 알아. 목은 뭐 어떻게든 그렸다 치고 어깨는 어디까지 그려야 되는 거지? 궁금하잖아요. 왜냐면 그동안 나는 거의 진짜 그냥 이 쇄골쯤에서 끊어지는 그림들만 그렸으니까. 그러면 이게 좀 범위가 커지면 어깨는 도대체 어디까지 그려야 되는 거지? 이런 거는 남성 캐릭터는 보니까 어깨가 얼굴에 가로 너비 정도가 하나 더 들어가고 반절 정도 더 들어가니까 어깨가 적당히 넓으니 멋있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저는 그 다음부터는 이제 여기에 맞춰서 그리는 거죠. 근데 나는 어깨가 더 넓은 게 좋아 이러면은, 아, 그럼 나는 얼굴 한 2개 정도 너비로 그릴래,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너무 막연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하나씩 이렇게 파보면 돼요. 어디까지 그렸을 때 내 눈에 제일 예쁘고 그런지. 그래서 일단 비율부터 외우고 비율이 조금 머리에 들어왔다 싶으면 그 다음에 했던 게 도형화였던 것 같습니다. 도형화도 사실 저는 책을 보지는 않았어요. 책을 사기는 샀는데 왜 이렇게 책을 보면서 공부하는 게 싫은지 책이 눈에 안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인터넷에 떠돌아다니는 자료들을 보면서 했는데 도형화도 방법이 되게 다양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도형화 도형화 하는데 도대체 도형화 어떻게 하는 거지? 궁금하셨을 텐데 인체 도형화에서 설명이 정말 잘 되어 있는 책을 꼽자면 김락희 선생님의 책이 정석 같은 느낌이긴 하거든요. 근데 솔직히 저는 너무 어려운 거예요. 처음에 머리에 든 게 없으니까. 머리에 든 것도 없는데 약간 인체를 그렇게까지 열심히 공부할 의지가 좀 없었다고 해야 할까요? 제 의지의 부족 문제입니다만 책은 정말 좋습니다. 아무튼 저처럼 그렇게 뭔가 교과서 같은 걸 보고 하는 게 조금 눈에 잘 안 들어온다 이런 분들은 시간이 걸리더라도 자기한테 맞는 도형화 방법을 찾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상당히 야매로 인체를 익혔기 때문에 처음에는 그냥 감을 익히기 위해서 사진 위에다가 동그라미랑 선이랑 네모로 인체를 잡는 거를 혼자 연습을 했어요. 진짜 쫄라맨처럼. 예시를 보여드리자면 이런 이미지를 제가 가져왔다 치면은 이 위에다가 그려보는 거예요. 가장 크게는 얼굴이 차지하는 영역을 이렇게 동그라미로 그리고 그 다음에 목은 이렇게 선으로 해주고 그 다음에 어깨를 이렇게 표시해요. 그 다음에 어깨 사이를 이렇게 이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관절이 되는 부분 있죠. 손목, 팔꿈치, 무릎, 발목, 그 다음에 어쨌든 골반에도 고관절이 있습니다만 여기는 동그라미로 안 하고 진짜 빤스 모양 있죠. 이렇게 했어요. 그 다음에 뭐 여기다 그냥 이렇게 표시를 좀 해주고 관절 사이사이를 이렇게 선으로 다 이어줍니다. 이거는 진짜 제가 아무것도 모를 때 이렇게 했어요. 도대체 감이 안 와서. 발은 그냥 이렇게 네모로 그렸어요. 이 위에다 따라 그리는 건 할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흉곽 있죠. 가슴이랑 갈비뼈가 차지하는 이 부분은 이렇게 그냥 네모로. 그 다음에 여기 중간이랑 골반 중간이랑 이렇게 이어졌어요. 그러면 이제 이 이미지를 꺼보면 이렇게 대충 쫄라맨 같은 게 완성이 되잖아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하는 거 계속 연습을 했어요. 많은 이미지들을 가져와가지고 이 위에다 그냥 이렇게 그어보는 거죠. 여기에다가 제가 아까 말했던 기본 비율에서 찾았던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을 여기다가도 한 번씩 또 적어보는 거예요. 사실 여러분 요즘에는 좋은 강의들이 많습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돈을 조금 쓰시더라도 인체 같은 거는 헷갈리시면 기본 인체 강좌 같은 거 찾아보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저는 사실 그때 진짜 공부할 곳이 진짜 없었어가지고 아스팔트 바닥을 숟가락으로 파는 느낌으로 했었거든요. 물론 제가 그 당시에 딥하게 찾아보지 않은 제 잘못도 있지만 저는 그래서 이렇게 아스팔트 바닥을 숟가락으로 팠기 때문에 오히려 머리에 많이 남거든요. 그래서 아까 제가 막 팔이 아래팔이랑 위팔이 비율이 거의 1대1인데 진짜 1대1이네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리고 허벅지랑 이 아래쪽 부분도 거의 1대1인데 허벅지가 조금 더 긴 것 같기도 해. 아, 그러면 이게 뭐 한 1.2대 1이어도 예쁘겠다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사실 이거 사람마다 체형이 진짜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게 정답이 없어요. 그래서 계속 강조했던 게 내가 예쁘다고 생각하는 비율도 계속 고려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 어떤 분들은 종아리가 더 긴 걸 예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허벅지가 더 긴 걸 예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근데 일반적으로는 몸의 중심에서 멀어질수록 계속 짧아지긴 합니다. 여기 허벅지, 정강이, 발, 그 다음에 발가락까지 봤을 때는. 근데 그거는 그냥 틀인 거고 얼마든지 변형을 줘도 되기 때문에 그림이니까. 근데 나만의 뭔가 비율을 만들어 가는 거죠. 나는 허벅지 더 긴 게 예뻐. 그러면 뭐 한 1.5대 1로 잡아도 되고 사실 상관은 없어요. 그러고 그 다음에 보니까 아, 어깨 너비가 이분은 진짜 머리 하나 정도 더 들어가는 너비가 되네. 근데 이걸 그림으로 표현하려니까 하나보다는 하나 반 정도 들어가면 어깨가 더 넓어 보이겠다. 이런 것들도 한번 이 위에다가 그려보고, 그 다음에 또 뭐 이런 흉곽이 있고 그 밑에 골반뼈가 오는 거는 이제 내가 알겠어. 그러면 이 사이에 들어가는 부분에는 뭐 어떤 걸 표현을 해야 되지? 이런 것들. 왜냐면 사실 아직까지 제가 근육에 대한 이해가 없으니까 이 상태에서는 모르는 거예요. 여길 정확하게 어떻게 묘사를 해야 될지. 그래서 사실 근육 표현 같은 거는 한 번쯤은 간단한 해부학이라도 해보시는 게 좋거든요. 드로잉 해부학이라고 그림을 그릴 때 크게 크게 보면 좋은 근육들이 또 있어요. 지금 그것까지 설명을 제가 다 드릴 순 없지만 근육은 조금 나중에 했던 것 같고, 일단 이렇게 크게 잡는 거. 그 다음에 여기 팔꿈치가 있고 그 다음 손목이 여기 있는데 이 손을 앞으로 이 사람이 내고 있으니까 여기에는 투시가 적용이 돼서 엄청 길이가 짧아지는 거잖아요. 그럼 이때는 여기 표현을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지? 그래서 이렇게 한번 이렇게 원통으로도 한번 만들어보고, 이렇게 서 있는 전신 이미지들을 보면서 이 위에다가 이렇게 뼈다귀 모양 잡는 거를 처음에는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아예 모르니까 몸을 어떻게 뼈대를 잡는지 자체를. 그래서 아, 대충 인간의 몸은 이렇게 동그라미 선, 네모, 동그라미, 동그라미, 선, 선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면 대충 구도를 잡을 수는 있겠구나 이런 걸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핀터레스트 같은 데다가 인체 도형화 이런 거 검색을 하면 방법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네모 박스로 표현을 하는 경우도 많고요. 이렇게 흉곽을 둥글게 표현을 하고 여기는 뭐 네모로 표현하고 이런 것도 있고, 사실 저는 이게 너무 방법이 다양하니까 너무 어려운 거예요. 어디서는 도형화가 막 네모로 하라 그러고 어디서는 이걸 또 동그라미로 하고 또 누구는 아예 막 이렇게 갈비뼈를 이렇게 나눠가지고도 하고. 그래서 저는 그냥 여러 가지 좀 해보다가 제 손에 가장 편한 거로 했어요. 좀 정확하게 그리고자 할 때는 사실 다 그립니다. 이렇게 네모 박스로도 잡고 그 위에 흉곽 표현을 한 번 더 해가지고 몸의 모양이 좀 더 정확하게 그려질 수 있도록 정리를 해보자면 일단 제일 첫 번째는 원선 네모로 사진 위에다가 뼈대 잡기 이걸 먼저 했고요. 이걸 어느 정도 손에 익히고 그 다음에 했던 게 도형화. 도형화도 사실 처음에 냅다 그냥 캔버스에다가 이러면서 <laughs> 그냥 동그라미 하고 막 네모를 이렇게 안 했어요.
도형화를 시작해보지.
사진 위에다가 했어요. 뭐 아는 게 있어야 하니까 사진 위에다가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 사진 그대로 두고 옆에다가 똑같이 도형화 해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했던 게 근육 공부입니다. 해부학이라고도 하죠. 근데 저는 사실 다른 강좌나 다른 선생님, 다른 작가님들의 말씀을 제가 들어보니까 해부학을 너무 열심히 하지 말라고 <laughs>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거의 근육 하나하나 다 외우는 식으로. 근데 그렇게 하지 말라고 많이 말씀하시는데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게 너무 재밌었어요. 그래서 왜냐면 이거 다 외우면서 하니까 뭔가 좀 머리에 들어오는 지식이 쌓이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허세죠. 허세를 위한 공부였긴 했지만 그냥 근육 공부 자체가 전 재밌어가지고 근육을 많이 외웠어요. 이걸 하니까 좋았던 이유는 근육 이름을 어느 정도 외우다 보니까 내가 어떤 몸을 그리다가 잘 모르는 부분이 있을 때 그 근육 이름을 바로 구글에다가 검색을 하면 바로 나와요. 그 부분이 어딘지 그리고 그 모양이 어떻게 생겼는지. 그래서 저는 사실 해부학 한 번쯤은 제대로 해보는 것도 좋지 않나 싶어요. 근데 이제 다른 선생님들께서 우려하시는 부분은 기본적인 틀도 못 잡는 상태에서 냅다 근육부터 파면 힘들다 이런 말씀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건 저도 동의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인체 공부를 이런 식으로 했었고 저한테 크로키 하셨나요? 라는 질문 진짜 많이 하시는데 진짜 솔직하게 안 했습니다. 아예 안 한 건 아니지만 크로키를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을 만들어서 강제로 했었고 자발적으로 크로키를 사실 많이 하지 않았어요. 아직 저는 스스로 인체가 좀 약한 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laughs> 말은 하고 있지만 아직도 말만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대신에 제일 신경을 많이 썼던 게 근육 공부도 있지만 도형화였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그림 그릴 때 이미지 참고를 많이 하긴 하는데 뭔가 어떤 포즈를 똑같이 그리거나 그런 걸 잘 안 하거든요. 특별한 이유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 내가 상상하는 포즈를 그리고 싶다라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그러려고 하니까 도형화를 좀 자유자재로 할 줄 알면 그 위에다가 근육을 붙이면 어쨌든 몸은 완성이 되니까 도형화의 시간을 굉장히 많이 썼고 도형화도 정석을 따르다기보다는 내 손에 맞는 도형화 방법을 찾기 위해서 시간을 좀 더 썼던 것 같고, 그래서 사실 이게 되게 장황하게 설명을 드렸지만 정석적인 방법은 없어요. 다 제 맘대로 했어요. 저는 그림을 너무 법칙을 따라야 되고 법도를 따라야 되고 그림은 이렇게 그려야 되고 저렇게 그려야 되고 막 그런 방법적인 것들을 파악하고 들어가는 방식이 싫은 거예요. 그림뿐만 아니라 전 다른 공부를 할 때도 저만의 방법을 만들어서 공부하는 걸 정말 좋아했기 때문에 그림도 그렇게 공부를 했던 게 저한테는 맞았던 것 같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제가 그림 처음 시작할 때 무엇을 해야 하는가에서 설명을 좀 드려봤고, 그 중에서도 제가 얼굴이랑 인체 시작할 때 어떤 식으로 스타트를 했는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봤고요. 구도나 색감 이런 것들은 조금 더 난이도가 있는 단계라고 생각을 해서 그거는 다음 시간에 또 설명을 드리는 걸로 하고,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신통방통한 방법이라기보다는 저의 경험을 빗대어서 말씀을 드린 것뿐이라 가지고 얼마나 도움이 되었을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말씀드렸던 것들 중에서 진짜 뭐 손톱 하나만큼의 내용이라도 보시는 분들의 머릿속에 남았다면 그걸로 된 거라고 생각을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그리시다가 궁금한 부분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영상으로 만들어 올 수 있는 것들은 제작을 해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